삼삼삼만 기억해 주세요. 세 가지 마인드셋. 첫째, 우리 아이의 눈높이에 맞추기. 아이들마다 타고난 기질과 성향이 다 틀려요. 그리고 영어는 언어기 때문에 성장하는 속도도 다 틀려요. 그래서 우리 아이의 기질과 성향을 있는 그대로 살펴보고 여유롭게 좀 느긋하게 기다려 주셔야 돼요. 눈높이에 맞춰주자. 조급해하지 않기. 그리고 둘째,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 그냥 틀어주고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누구나 열정과 끈기만 있다면 할 수 있으니까 제가 자신감 가지셔라. 그리고 셋째, 느긋하게 기다려야 된다. 욕심을 좀 버리고 느긋하게 여유 있게 가야지만 성공할 수 있다. 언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오, 육 년 가야 돼요. 하지만 처음에 굉장히 느리고 더디고 보이지 않았던 아이도 오, 육 년 가면 처음에 빨랐던 아이랑 동일하게 똑같은 모습으로 성장한다. 그래서 이렇게 느긋하게 여유를 가지고 가다 보면은 어, 기적과 같은 시간이 나에게도 온다. 세 가지 실천 방법. 첫째, 영어 영상 디브이디 보기. 여기서 제가 강조해 드리는 건요, 꼭 무자막으로 보여주세요. 밑에 한글 자막 안 돼요. 영어 자막 안 돼요. 이유는 자막이 있으면 저희가 한국어로 인터뷰하는 것도 보면 자막이 있으면 자꾸 자막을 보고 소리에 집중을 안 하게 되거든요. 언어라는 거는 청각을 통해서 뇌로 전달이 돼서 언어로 전환이 돼야지만 모국어처럼 편안하게 들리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래서 꼭 무자막으로 보여주셔라. 그리고 영어 영상은 우리 아이가 좋아하고 재밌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어, 대부분 실패하시는 케이스 중에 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애니메이션이나 영화나 속도 빠른 걸 처음부터 보여주는 경우. 대부분의 아이는 영상만 보고 있지 그 소리는 대부분 흘러가고 있어요. 놓치고 있어요. 그리고 일정 부분 보다가 그냥 멈춰요. 재미가 없어서, 이해가 안 돼서. 그래서 처음 시작하는 아이들은 낮은 단계 좀 쉬운 거, 뭐 페파피그라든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 위주로 처음에 저학년은 보여주시면서 단계별로 좀 차근차근 보여주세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핵심 포인트예요. 둘째, 원서 집중 듣기. 원서 집중 듣기는 그냥 원서의 음원을 틀어놓고 손가락을 따라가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 엇박자 났지 않게 정확하게 쫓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원서도 아이들에 따라 호불호가 좀 있어요.
좋아하고 재밌는 책을 읽혀야 되는데 A 엄마가 재밌다 그래서 구입을 했어요. 집에서 혼자 하시는 분들은. 근데 우리 아이가 싫어할 수 있어요. 그러면 또 이제 엄마가 또 본전 생각이 나니까 투자를 했기 때문에 억지로 막 보여주고 읽히려고 하다 보면은 역효과가 나서 아이가 영어 자체가 싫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경제적으로 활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도서관에서 빌려서 어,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거 한번 어떤 건지 파악을 하시고 나서 단계별로 가라. 그리고 제 책을 혹시 읽어보셨다면 제 책 뒤에 부록에 제가 그 영상 단계별로 그다음에 원서 단계별로 쫙 다 실어놨거든요. 그거 참고해서 순서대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집중 듣기 단계에서 문자 인식이 되면서 나중에 통문자로 자연스럽게 줄줄 읽는 거예요. 원어민같이 발음이 나오는 것도 그거의 비법이고. 그래서 어, 이때 아이가 손가락 쫓아가면서 아, 이게 아이야? 이게 캔이야? 아, 이게 클리포드야? 그래서 자연스럽게 인지하는 과정이고, 빠른 아이들은 집중 듣기 하면서 몇 개월 만에 읽기 시작한 아이들도 가끔 나와요. 느린 아이는 이, 삼 년 돼야지 읽기 시작하고. 그래서 집중 듣기는 리딩의 밑거름이 된다. 그래서 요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집중해서 해야 된다는 거 강조할게요. 집중 듣기 할 때요, 시간과 장소를 정해주세요. 아침에 했다, 점심에 했다, 저녁에 했다 그러면 아이가 어 이제 패턴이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자꾸 안 하고 넘어가거나 하기 싫어하는 이런 양상들이 나타날 수 있어서, 예를 들어 아침에 눈 뜨면 등교하기 전에 집중 듣기를 하고 간다든지, 학교 갔다 와서 뭐 세 시에 한다든지, 그리고 장소도 뭐 침대에서 뭐 그다음에 방에서 배 깔고 한다든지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좀 편안한 뭐 소파라든지 일 인용 소파라든지 지정된 장소에서 딱 그냥 편안하긴 하지만 좀 규칙적으로 시간과 장소를 정해서 하면 요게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배 깔고 누워서 하거나 이러다 보면 나중에 소설이나 이렇게 긴 챕터 보러 갔을 때 졸거나 아이가 무성의하게 하다 보면 효과가 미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 집중 듣기 좀 강조해드리고, 흘려듣기, 요건 좀 명칭을 좀 정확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엄마표영어 하시는 전문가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쓰는 용어도 좀 다르더라고요. 제가 쓰는 흘려듣기라는 거는 그냥 장면 없이 온전히 소리로만 그냥 수시로 틀어주는 거예요. 그냥 흘러가게 두는 거예요. 무의식 중에 노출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언어는 저희가 의식과 무의식의 단계로 나뉘는데, 디브이디 영상 보거나 원서 집중 듣기는 의식을 가지고 집중해서 보는 단계인 거고요. 지금 흘려듣기는 무의식인데, 저희 아이가 엄마 아빠 말을 막 열심히 들으려고 해서 들은 게 아니라요. 그냥 엄마 아빠 하는 소리 그냥 귀가 열려있기 때문에 들은 거예요. 그래서 언어는 무의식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흘려듣기를 수시로 틀어줘라.
세 가지 성공 핵심. 첫째, 꾸준함과 성실함. 엄마표 영어를 성공하시는 어머님들은 냄비 같은 어머님이 아니라 뚝배기 같은 어머님이 성공해요. 그러니까 초반에 너무 과열돼서 열심히 하다가 일, 이 년, 일, 이 년 하다가 지치면 엄마표 영어는 실패인 거죠. 결승선까지 도착을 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꾸준하고 성실하게 해야 된다. 내가 하루에 할 수 있는 양만큼 스몰 스텝으로 그냥 꾸준히 한 주 오 일 이상 지속해 주셨으면 좋겠다. 우리 아이가 할 양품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뭐 집중 듣기, 어떤 엄마표 영어 책에서 보면 한 시간씩 집중 듣기 했어요 이러신 분들이 있거든요. 불가능해요. 불가능하다. 그런 아이는 정말 애초에 타고난 아이기 때문에 불가능한 한두 명 해외 대학을 보냈다, 우리 아이 그렇게 했어요 하는 책을 보고 우리 아이를 그렇게 적용한다? 백 퍼센트 실패다. 그래서 저는 집중 듣기를 처음에 오 분, 십 분부터 해서 삼십 분 이내로 끝냈어요. 저희 아이나 지금 지도하는 아이들도. 그래야 오 년, 육 년 지속할 수 있어요. 한 시간 했다, 뭐 하루 쉬었다가 삼십 분 했다, 하루 쉬었다가 아니라, 그래서 삼십 분 이내로 꾸준히 성실하게 하셔라. 둘째, 무조건 칭찬하기. 아이가 처음에 리딩을 하면 발음이 처음부터 유창하게 나오는 아이도 있지만 떠듬떠듬 되거나 어눌하게 나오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어는 모국어 습득 방식하고 비교해 보셨을 때 처음에 저희 아이가 완벽하게 말하지 못했기 때문에 스스로 교정기를 거치거든요. 그래서 발음이 어색해도, 저희 둘째가 처음에 리딩할 때 발음이 부정확하고 잘 나오지 않아도 저는 이렇게 얘기해 줬어요. 어, 원어민 같다. 아이도 웃어요. 본인도 원어민이 아닌 걸 알잖아요. 본인도 웃어요. 그러면서 굉장히 좋아해. 그러면서 리딩 시간을 기다려. 그리고 또 하고 싶어해. 근데 엄마가 자꾸 리딩을 하면서 막 지적하잖아요. 발음 틀리다고. 흐름을 깨고. 그럼 아이는 리딩하는 것 자체를 싫어하고 거부하고 엄마 앞에서 안 읽으려고 그래요. 고학년 되면서 엄마표 영어 하는 아이들 중에서 자꾸 방으로 들어가고 혼자 하겠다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이미 엄마를 밀어내기 시작한다. 이건 뭐냐? 내가 옆에 있을 때 긍정적인 피드백을 준 것이 아니라 계속 잔소리를 했거나 어, 부정적인 피드백을 줬기 때문에 아이가 거부하는 것이다. 그래서 무조건 칭찬해줘라. 아니면 칭찬이 낯간지러우면 아무 말을 하지 마세요. 그래서 제가 저희 어머님들한테 하는 얘기가 있어요. 그냥 마스크를 쓰고 있든지, 아, 그냥 자크를 하고 있으셔라. 옆에 있으려면. 자꾸 밀어낸다. 백 퍼센트 이거예요. 잔소리. 이것만 안 하면 우리는 성공할 수 있다. 그냥 옆에만 있고 등 두드려주고 맛있는 간식 해주고 이러면 돼요. 칭찬. 그 다음 셋째, 하루에 루틴대로 진행하기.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집중 듣기 시간 정하라 그랬잖아요. 전체적으로 쭉 정해주시는 게 좋아요. 저희 아이의 일과를 말씀드릴게요. 저희 아이는 일단은 귀가하면 제가 그냥 디브이디 영상부터 보게 해줬어요. 미리 아이 하교하기 전에 간식을 싹 만들어놔요. 그리고 딱 귀가하면은 얘기를 하죠. 학교에서 공부하고 오느라 너무 고생했어 우리 아들. 영상 보면서 시컨 쉬어. 시컨 쉬어가 포인트인 거예요. 그럼 이 아이는 영어 영상 보는 시간이 쉬, 쉬는 시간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힐링 타임으로. 우리가 말 한마디를 굉장히 하는 거에 따라서 아이는 받아들이는 게 다르다. 이게 이제 선배 엄마의 꿀팁인데, 그래서 시컨 쉬어. 그래서 마음껏 쉰다 생각해요. 근데 얘가 쉬고 있는 건가요? 애니메이션 한 편이 보통 애니메이션이 한 시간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되거든요. 여기에 나오는 단어, 어휘수가 사천 개에서 오천 단어예요. 그럼 이 아이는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만 영어 영상 한 편 보면 사천 개에서 오천 단어를 흡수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끊임없이 반복했을 때 그 단어는 그냥 알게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 상황에 맞는 표현까지 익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 영상 볼 때 아이들이 막 거부하고 이거 한 편만 보고 뭐 오늘 삼십 분만 보고 쉴게요. 이거는 아직 이런 편안한 환경 제공이 안 돼서 그러는 거다. 그래서 어머님들이 그렇게 좀 편하게 볼 수 있게 하루 루틴대로 진행할 수 있게 해주시고, 요거 끝나고 나면 한글책 마음껏 보게 해줬고, 저녁 먹기 전에 집중 듣기 했어요. 저녁 먹고 나면 아이가 하루 동안 학교에 갔다 오고 뭐 학원 갔다 오고 뭐 공부하고 나면 좀 지쳐요. 우리 뇌도 좀 쉬고 싶어요. 몰입도가 굉장히 떨어져요. 그리고 식곤증이 오기 때문에 가급적 몰입하고 집중해야 되는 건 저녁 먹기 전에 끝냈어요. 이게 저희 둘째 하루의 루틴이었던 거예요. 엄마표 영어 성공한 비법이고 별거 없죠. 너무 심플하죠. 학습지 하나도 안 했습니다. 자, 그래서 하루 루틴대로 좀 시간대를 정해서 오늘 가셔서 하고 계신 분들은 좀 정하고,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조금 시간대를 분리해서 정해라. 그거 말씀드리고요. 엄마 평은 엄마 손에 달려있다.